안녕하세요. 갈보리교회 박현수 목사입니다. 오늘 부활주간 수요일이고요. 어, 톰 라이트가 부활주간 한 주간을 더 어, 이렇게 묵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또 글을 써놔서 그것을 가지고 계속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어, 이렇게 묵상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어, 여기 책에 나온 본, 어, 번역으로 일 절부터 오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예수가 유대 베들레헴으로 어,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 때 곧 헤롯이 왕으로 있을 때 지혜롭고 박식한 사람들이 동방에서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들이 물었다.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몹시 당황했고 그것은 예루살렘 전체도 마찬가지였다. 그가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불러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날 것인지 물었다. 그들이 답했다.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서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 부분에서 어, 톰 라이트가 아주 이렇게 중요한 것을 지적을 하는데, 음, 이 복음서 자체가 사실은 예수께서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읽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요 부분이 어, 그 단순히 과거에 발생한 일들에 대한 믿을 만한 설명을 하는 것이다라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의 제자들로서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청사진이자 단서로 읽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부분을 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동방 박사가 구원자이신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찾아오게 된 요 사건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전 세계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주려는 열심에 유대 민족의 것이 아닌 다른 모든 종교와 철학 역시 유대의 것과 동등한 가치를 지닌 것으로 보고 그것들을 단순히 격려하고 개발하면 된다고 생각한다. 아, 이제 이런 어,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 외에도 인간의 지혜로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어, 마음만 있으면 그것을 잘 개발하면 하나님을 찾을 수도 있도록 한 것이 하나님께서 어, 다른 이방 민족에도 어, 사랑을 베푸신 것이다라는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게 그렇지 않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고대 학문의 큰 부분을 차지했던 점성학을 비롯한 동방의 지혜는 현자들을 인도하여 그 새로운 왕을 찾기 위해 유대 땅으로 기꺼이 여행을 떠나게까지는 만들었다. 하지만 그들이 정확한 장소를 찾기 위해서는 도움이 필요했다. 도움은 가까운 곳에 유대 성경의 형태로 존재했다. 성경, 오직 성경만이 베들레헴에 대한 단서를 제공해 주었다. 성경이 없었다면 이 현자들은 결국 틀린 주소로 찾아가고 말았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가 누구인가? 아, 메시아가 누구냐? 아, 우리를 구원할 이기심과 정욕과 탐심과 그로 인한 무한 경쟁이 가득하고 폭력과 불의와 아픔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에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나라를 가져와 실현하며 세상과 인류를 구원할 자가 누구인가? 나를 그 나라로 인도해 주실 구원자가 누구인가? 아, 그것은 세상의 지혜로는 결코 알 수 없는 것들이라 말이죠. 어, 세상의 지혜에도 하늘로부터 온 지혜가 파편처럼 묻어 있어서 구원의 문턱까지 인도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동방 박사가 유대인이 아니었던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않았던 이방인들이 어, 그들의 지혜로 어, 유대까지 음, 예수를 경배하기 위해 찾아왔던 것처럼 그 문턱까지 인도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그 문턱을 넘어서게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란 얘기죠. 아, 왜냐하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음, 단순한 말이거나 언어이거나 아, 글이 아니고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라고 성경이 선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라고 얘기를 하죠. 말씀이 곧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분이 바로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어, 말씀은 성령님이기도 합니다. 어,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인간도 창조를 하셨습니다. 어, 진흙으로 빚으시고 그리고 어, 영을 불어넣으셨다고 그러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고 얘기를 할 때 인간을 어, 그 영을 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영을 어, 우리에게 불어넣으셔서 우리를 생명을 만드십니다. 살아있는 영으로 우리를 만드신 것이 하나님의 영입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 말씀이 곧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모든 바른 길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우리의 모든 의심 구름을 걷어가고 사망의 권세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어, 유일한 어, 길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모든 어, 문제들 속에서 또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모르는 어, 그런 답답함 속에서 또 살아가면서 우리가 받는 모든 유혹과 어, 넘어짐 속에서 거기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 그것이 아마 우리에게 주어지는 구원의 길일 것이고요. 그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보내신 그리스도 예수시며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사야서 말씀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라는 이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베드로가 인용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예, 영원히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말씀밖에 없고 이 말씀이 곧 복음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바르게 살게 하고 우리를 변화시켜주는. 아, 그러니 우리 조금 더 어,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을 살면 좋지 않을까. 그것이 나에게 정말 복된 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 시편의 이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예, 이 말씀이 이 시편 기자의 간구가 나의 간구가 되기를, 또 여러분의 간구가 되기를, 그래서 우리 주의 말씀을 어, 좀 더 가까이 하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주의 영을 만나고 어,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어, 아름답게 복되게 영위해 갈 수 있는 거듭난 자의 그러한 삶을, 구원받은 자의 삶을 어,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만이 답입니다. 주님께로, 주님의 말씀으로 가까이 가도록 합시다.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